안녕하세요. 이칠성입니다. 지금 문의하신 내용은 그 공구가 들어갈 때 보시면은 직선으로 내려왔다가 바로 원호로 들어가서 이제 램프로 돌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보정 코드가 출력이 돼요. 자, 한번 보면 키보드 S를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그 정보 칸을 잘 보시면 직선 구간 내려왔죠? 이 구간이 원호 구간인데, 원호 구간에 보시면은 여기에 보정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것은 이제 G03이죠. G03에 좌측 보정이니까 G41이겠죠. 이게 공구 번호가 219번이니까 D219 이렇게 출력이 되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머신 센터에서는 이 원호 보간이라고 합니다. 이게 원호를 움직이는 것을 원호 보간에서는 이 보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는 기계가 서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호 보간 중에 과절삭 됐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거든요. 그래서 G03하고는 G0이나 G03하고는 G41 또는 42 또는 G40 얘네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직선 구간을 조금이라도 줘야 돼요. 그래서 직선 구간이 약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직선 구간이 내가 중복 보정에서 주려고 하는 보정값 있죠. 그 보정값보다 커야 됩니다. 커야 문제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복 보정에서 줄 때는 거의 뭐 0. 얼마 기껏해야 이 정도 주잖아요. 그래서 0.1을 준다라고 했을 때도 한 0.5 정도는 직선 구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상당히 크기가 좀 작긴 작네요. 근데 일단은 보정값을 얼마를 줘서 공차를 맞출지 모르겠지만 그 공차값보다 크게 주시면 돼요. 가령 내가 지금 이게 도형이 그닥 크지 않은 것 같은데 F3 눌러볼게요. 지금 21, 43이네요. 좀 크긴 크네요. 일단은 얘를 한번 G코드를 출력을 해보시면 지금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에 보시면은 G03이 나오고 G41이 나오고 D219라고 하는 게 나오잖아요. D219 이제 뭐 이게 지금 그냥 임의로 그냥 주신 것 같은데, 이게 막 2번이다 그러면 공구가 2번일 경우에는 2번이다 그러면 얘가 D02가 나오겠죠. D가. 그럼 D2라고 하는 곳에다가 보정값을 주겠죠. 보정값을 내가 0.1을 줬다 라고 하면, 또는 마이너스 0.1을 줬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럴 때 0.1이라고 하는 값만큼의 이제 위치 이동이 발생을 하거든요. 직선으로 들어갈 때. 그래서 그 값만큼, 값보다 좀 크게 직선 구간이 들어가야 됩니다. 원호 구간하고 일단은 얘하고 보정이 같이 더 나오면 일단 안 돼요, 기계에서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걸 그대로 뒤로 복사를 해서 보시면 진입 복귀를 여기다가 한 1 정도 주세요. 1 정도. 복귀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주시고 재생성을 해서 평면 보기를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이제 그냥 생성했을 때는 이 원호만 나오잖아요. 근데 직선 구간을 추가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이 직선 구간에서 이제 보정이 먹게 되거든요. 이동하는 걸 보면 이제 공구가 내려와서 들어가는 구간, 이게 직선 구간이거든요. 이 직선 구간하고 원호 구간이 들어가는데 직선 구간에서 보시면은 보정이 왼쪽으로 먹고 있잖아요. 왼쪽으로 먹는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호 구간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 한번 처음에 이게 이제 보정이 들어가는 그 구간을 startup block이라고 하는데, 보정이 시작되는 위치가 원호에서는 안 되고요. 직선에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직선에서만 가능하다. 그래서 진입복귀에서는 꼭 직선 구간이 있어야만이 됩니다. 중복 보정을 쓸 때는. 여기서 경로를 생성했을 때는 오류는 안 떠요. 오류는 안 뜨는데, 실제 출력되는 값이 아까처럼 이렇게 출력되면 안 된다는 거죠. 참고하세요.